제가 볼 때는 SSD나 하드가 깨졌어요.
네. 뭐가요?
SSD나 하드가.
어, 그럼 복구는 저거 돼요?
그거를 뜯어가지고 지금 걸어봐야지 알아요.
이게 많이 노화가 돼서 그럴 거예요? 노화돼서.
그럴 수도 있죠. 이게 언제 사신 건데요?
아니, 제가 산 건 아니고 지인이 줬는데 어차피 뭐 제가 뭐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주문 받고 막 이런 것만 쓰는 거라 그게 크게 상관없다 해서 그냥 받은 거거든요.
응, 응. 윈도우 7에 윈도우 10에 다 붙어 있는 걸로 봐서는 꽤 오래된 거예요.
어,
그리고 보드를 보면 아는데, 우와, 10년 넘은 거예요.
안에 있는 것만 다 살려주시면.
제가 뭐 살려드리고 싶어도 일단은 걸어는 볼 건데 하드가 완전히 날라갔으면 못 살려요.
네.
하드가 완전히 날라갔으면은 데이터 복구하는 곳이 있거든요.
네.
그쪽에다가 보내야 되는데 거기 한번 보내면은 가격이 막 30만 원부터 시작이니까 안 떠요.
가격이 많이 비싸요. 날아간 거예요, 그러면 다?
아예 안 떠요. 아예.
갑자기 왜 그런 거죠?
오래돼서.
어, 안에 있는 내용들.
하나도, 그러니까 지금 뜨기야 했는데
네, 네.
디스크 자체가 망가진 걸로 나와요.
그럼 복구는 안 돼요? 안에 있는 내용물은?
복구하시려면 말 그대로 보내야 돼요. 이 상태로는 뭐 복구를 하거나 그럴 수는 없을 거예요. 디스크. 복구도 제 쪽에서는 할 수 없어요. 안 잡혀 아예.
아예 안 잡혀요.
아예 안 돼요?
예.
그럼 안에 있는 거 다 날아간 거죠?
예. 말 그대로 이게 오래돼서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윈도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요즘에 하도 윈도우 문제가 생겨가지고 원인은 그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이제 못 쓴다고 보시면 되고 아예
네.
교체를 하든가 그러셔야 돼요.
교체.
이것만 교체를 하실 건지 아니면은 컴퓨터를 <laughs> 교체를 하실 건지.
네. 뭐가 더 나아요?
컴퓨터 자체가 오래됐어요. 10년이 넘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는 뭐 선택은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아,
제가 볼 때는 안 쓰는 게 낫죠.
아, 안에 내용물. 아,
살리면 좋은데 못 살려요, 저는 저거.
이거 보내는 거는 얼마나, 뭐, 기간이 오래 걸리겠죠?
예. 한 일주일 최소한.
최소한 일주일에.
예. 그리고 걔네한테 보낸다고 해도 제가 안 보내고 직접 보내셔야 돼요.
아, 진짜요?
보내는데 알려드릴 거고.
어,
근데 걔네가 아마 기본적으로 30만 원 달라 그럴 거예요.
그 이상으로 더
더 부를 수도 있어요.
어, 그럴 바에는 그냥 백업 저기 새로 사는 게 낫다는 거잖아, 그죠?
그렇죠. 그렇게 중요한 그 자료가 아니면은 그냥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그게 나아요.
아, 일단 갖고 가봐야지 뭐 어떡하지 뭐. 어.
살리는 것보단 그게 나을 거예요. 예.
그냥 사장님 말씀은 그냥 사는 게 낫다는 거죠?
예. 너무 오래됐어요.
사는 것도 근데 지금 장사를 해야 돼. 장사를 못하고.
10년이 넘은 거라 그래.
네, 수고하세요.
주문하시게 되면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걸려요.
뭐야?
조립하고 그러는데. 새 걸로 했을 경우에.
아, 새 걸로 했을 경우에.
예. 안 들어가나? 들어가네. 지금 이 파워는 둘 다 마이크로닉스 겁니다. 마이크로닉스를 진짜 제가 한동안 잠깐 쓰다가 아, 이거 이상하다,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아예 안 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안 쓰는데도 문제가 생겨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이크로닉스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예 안 쓰죠. 와, 이 보드는 965 보드입니다. 옛날에 이렇게 오래 걸렸나? 모르겠다. 어쨌든 오랜만에 XP 까니까는 진짜 오래 걸린다는 걸 알겠네요. 옛날에도 이렇게 걸렸나? 하긴 하나 까는데 막 1시간, 1시간이 뭐야, 2시간 정도 걸렸지. 2시간도 빠른 거였다. 데이터 옮기고 뭐하고 하면 한 서너 시간 걸렸으니까. 몇 시야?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laughs> 가물가물해. 된 거 보니까 대충 기억은 나는데 워낙에 많이 했었어가지고. 크롬이 설치가 될라나 모르겠네요. 쟁일 걸려가지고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힘들어.